아쉽게도 요즘 시대는 욕구와 욕망에 노출되기 쉬운 환경을 가지고 있습니다. 도파민 중독이라는 말도 생겼죠. 그만큼 쉽게 욕구와 욕망에 노출되고 온라인에서는 그것들을 채울 방법이 너무나도 다양하게 많이 있습니다. 이것은 연인 관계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만난 지 오래되면 설렘이 사라지고 사랑이 식는 것은 당연합니다. 그때가 되면 다시 예전처럼 돌아가려고 노력하기보다 쉽고 빠르게 다시 설렘과 사랑의 감정을 느끼고 싶어서 새로운 사람을 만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오늘은 바람 피우는 것에 중독되어 버린 바람 피우는 유부녀의 특징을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시작 전에 구독, 좋아요 아시죠? 한번 바람을 피운 뒤 후회하고 다시 자기 자리로 돌아오는 경우는 보기 힘듭니다. 아이가 있어도 말이죠. 한번 바람의 맛을 알게 되면 그 짜릿함과 달콤함에 빠져버리기 때문에 계속 반복해서 일탈을 하게 됩니다. 그러다 보면 바람이 일상화돼서 만나는 남자가 없으면 허전해서 견딜 수가 없거든요. 실제로 한두 명으로는 만족하지 못하는 상황까지 가게 됩니다. 예전에는 몇 안 되는 소수의 여자만 그랬다면 지금은 너무 흔하게 일어나고 있는 현상이 되었고, 그러다 보니 사랑과 로맨스는 없고 그저 쾌락만 추구하는 바람둥이 유부녀가 넘쳐나고 있습니다. 바람둥이 유부남들은 여자 구하는 게 너무 쉬워졌다고 이야기까지 합니다. 그렇다면 잘 대주는 바람둥이 유부녀들은 도대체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을까요? 문제는 장기적인 파트너십에서 이러한 흥분이 사라지기 시작하면서 발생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 시점에서 외도로부터 빠른 스릴과 만족을 찾으려 하며 이는 기혼 여성들 사이에서도 점점 더 일상화되고 있습니다. 반복되는 불충실의 악순환에 빠지는 경우가 늘어나고 있는 것입니다. 이들은 기존의 관계에서 더 이상 도파민이 충분히 분비되지 않는다고 느끼고 새로운 파트너를 통해 다시금 도파민의 자극을 얻으려 합니다. 이러한 여성들은 종종 정서적 친밀감뿐만 아니라 물질적 지원도 원합니다. 자신의 욕구가 현재의 파트너로 인해 충분히 충족되지 않는다고 느낄 때 그들은 빠르게 다른 파트너로 눈을 돌립니다. 이 과정에서 그들은 새로운 파트너가 자신에게 정서적, 물질적으로 보상을 해줄 수 있기를 기대하며 이를 통해 자신의 욕망을 채우려 합니다. 그러나 이러한 반복적인 파트너 교체는 오히려 그들의 도파민 중독을 더욱 심화시킬 뿐입니다. 바람둥이 성향이 강한 여성들은 명확한 거절을 피하고 모호한 반응을 보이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는 그들이 모든 가능성을 열어두고 싶어하기 때문입니다. 심지어 구두로 거부 의사를 밝혔더라도 다른 남성의 접근을 받아들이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들은 자기중심적이면서도 동시에 관계에서 우위를 점하려는 욕구를 가지고 있으며 상황에 따라 자신에게 유리한 쪽으로 관계를 이끌어갑니다.
이들은 성관계를 쉽게 맺고 만남을 우연으로 여깁니다. 더욱이 친밀한 상황에서 주도권을 잡는 경우가 많아 상대방에게 쉽게 만족감을 주기 어렵습니다. 이러한 여성들은 자신이 관계의 주도권을 쥐고 있다고 느낄 때 더욱 매력을 느끼며 상대방이 자신을 따라오도록 유도합니다. 이는 상대방에게 혼란을 주고 관계를 더욱 복잡하게 만듭니다. 이러한 여성 중 상당수는 외설적인 농담을 즐기고 성적인 대화에 능숙합니다. 이는 남성들을 빠르게 끌어들이고 친밀한 만남으로 이어질 수 있는 강력한 무기입니다. 그들은 이러한 능력을 활용하여 짧은 시간 안에 상대방을 유혹하고 관계를 더욱 깊게 만들 수 있습니다. 이는 그들의 자존감을 높이는 동시에 도파민의 빠른 분비를 유도하는 방법 중 하나입니다. 이들은 관계를 유지하기 위해 자신의 소재와 사생활에 대해 자주 거짓말을 합니다. 자신의 이미지 관리에 신경을 쓰며 친근하고 신뢰할 수 있는 사람으로 보이기 위해 개인적인 이야기를 공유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이야기들은 대부분 진실이 아니며 상대방을 혼란스럽게 만들기 위한 수단일 뿐입니다. 이를 통해 그들은 자신의 사생활을 보호하면서도 상대방과의 관계를 유지하려고 합니다. 나르시시즘 성향이 강한 여성들은 자신이 거부할 수 없는 존재라고 믿습니다. 이들은 여러 파트너로부터 인정을 받으려 하기 때문에 외도율이 높은 경우가 많습니다. 자신이 항상 주목받고 사랑받아야 한다는 생각에 사로잡혀 있으며 이러한 인정 욕구는 그들의 외도 행동을 더욱 부추깁니다. 외도를 통해 그들은 잠시 동안이나마 자신이 특별한 존재라고 느끼며 도파민의 자극을 받습니다. 지금부터 잠시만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중장년 유튜브를 운영하면서 항상 강조드리는 게 바로 금전적 여유와 경제적 지식인데요. 행복한 노후, 황혼 연애 등 사람들과의 관계와 노후에 대한 자신감이 바로 주식, 부동산, 재테크 등의 경제 지식과 금전적 여유부터 시작한다는 걸 아시나요? 노후에 대한 준비가 어려운 요즘 사회에서 살다 보면 집에만 계속 있게 되고 취미 생활은커녕 사람들도 만나지 못하고 연애할 형편조차 되지 않아 계속 고독스러운 채로 남은 생을 보내야 하나 걱정이 들게 됩니다. 하지만 경제적 여유가 있는 중장년층들은 운동을 하고 치장을 하고 철저한 자기 관리를 할 수 있는 여유가 있고 꺼릴 것이 없는 나이여서 편한 만남을 할 수 있기에 신체적 건강도 그렇고 마음의 건강까지 챙길 수 있기 때문인데요. 부자라고 하면 너무 거창하지만 평소에 마음 편하게 누구든지 만날 수 있을 정도의 경제적 여유가 있다면 사고 싶은 옷, 만나고 싶은 이성, 지인들과의 모임에서도 가장 먼저 나를 찾을 것입니다. 중장년 세대에서 갑자기 경제적 여유를 찾기에는 하늘에서 별 따기만큼 어려울 겁니다. 보통 부자들은 뉴스를 보고 번뜩이는 돈벌 궁리를 하는데요. 제가 작년 팔월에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을 드렸었나요?
지금은 초전도체 이슈에 집중해야 된다. 뉴스만 보고 그냥 끄지 마시고 투자 쪽으로 생각을 한번 해보셔야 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런 초전도체 이슈가 나왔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한다고 했었나요? 초전도체 관련주는 뭐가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수익을 크게 주는지, 그리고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리는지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말씀을 드렸었죠. 그 이유가 뭐냐 하면 부자들이 봤을 때는 이 이슈가 곧 돈으로 이어지고 그 이슈가 나에게 돈을 벌어준다는 경험적 확신이 있기 때문에 부자들은 항상 이런 사회적 이슈를 관심 있게 챙겨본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요. 그래서 제가 이천이십삼 년에 진행했던 구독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 이벤트를 재차 진행하려고 합니다. 당연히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을 했고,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지난번에도 저한테 구독이라고 문자 남겨주신 모든 구독자분들께 이렇게 초전도체 관련주 중에 가장 급등할 확률이 높은 딱 한 종목, 많은 종목도 아니라 딱 신성 델타테크 한 종목을 여러분들에게 추천드렸습니다. 그러면서 여기 나와 있는 대로 정확히 얼마에 매수해야 하는지, 그리고 얼마 정도에서 팔아야 큰 수익을 볼 수 있는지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렸었는데요. 지금 실제로 어떻게 됐나요? 오른쪽을 보면 아시겠지만 제가 칠월 말에 문자로 이 신성 델타테크를 소개해드리고 나서 실제로 이렇게 주가가 십 배 이상의 급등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이 종목으로 수익을 내실 수가 있었을 텐데요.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자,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최근에 이슈되고 있는 게 자율주행 상용화이기 때문에 우리가 어떻게 생각해 볼 수 있을까요? 자율주행이 상용화되면서 가장 필요한 부품인 차량용 반도체의 수요가 굉장히 커질 수밖에 없다. 그럼 그 중에서 과거 자율주행 관련주로 크게 오른 전적이 있고 차량용 반도체 매출이 계속해서 증가하는 우리나라 기업들 중에 한 곳이 가장 크게 부각을 받을 수밖에 없겠구나. 당연히 우리가 이쪽으로 생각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부자라고 문자만 보내주시면 이번에는 차량용 반도체 관련주 중에 앞으로 대장주 역할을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급등할 한 종목을 구독자분들에게 문자로 종목명과 매매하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여유로운 노후를 위해 주식으로 돈 버는 연습을 한번 해보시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고, 혹시라도 나는 주식을 하지 않는다 하시는 분들은 주변에 주식하시는 분들에게 추천을 해주셔도 되고, 아니면 연세가 있으셔서 투자가 어려우신 분들은 이 종목을 가지고 자녀분들에게 한번 사봐라, 이걸로 한번 수익을 내봐라, 이렇게 조언을 해주실 수도 있는 거겠죠. 그래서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나도 이번 종목이 좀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누구나 상관없이, 그리고 어느 시간대나 상관없이 부담 없이 연락하실 수 있도록 이렇게 상단에 제 전화번호를 항상 남겨놓고 있습니다. 부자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이번에도 똑같이 무료 추천 급등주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이해되시죠? 제 전화번호 공일공 사팔일칠 육팔구공 번호로 부자라고 보내주시면 여러분들이 직접 건강한 노후를 위해서 돈 버는 연습을 해보실 수가 있는 거고, 제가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해 드리는 것도 아니니까 부담 없이 신청하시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수익이 나면 저는 다른 것은 바라지 않습니다. 채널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라 이렇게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